혹시 원인 모를 무릎, 허리 통증으로 고생하시나요? 그 문제, 의외로 발에 있을 수 있습니다. 무너진 발은 몸의 주춧돌이 흔들리는 것과 같아서 그 충격은 무릎, 골반을 거쳐 허리까지 도미노처럼 번집니다. 뿐만 아니라 발은 당뇨나 혈액순환 장애 같은 심각한 질병의 첫 신호를 보내는 우리 몸의 경고등이기도 합니다. 발의 통증은 단순히 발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몸 전체가 보내는 위험 신호일 수 있습니다. 지금 당장 당신의 발을 확인해 보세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발 건강을 책임지는 족박사입니다. 여러분이 매일 사용하고 의지하지만 어쩌면 가장 소홀히 대하고 있을지 모를 우리 몸의 영웅, 발에 대한 이야기를 쉽고 재미있게 얘기 나눠보고자 합니다. 아, 우리 목을 지탱하는 정말 기초잖아요, 발이. 그쵸? 매일매일 활동하게 해주고요. 근데 생각보다 이 발 건강을 음, 좀 간과하기 쉬운 것 같아요. 발에 문제가 생기면 단순히 발만 아픈 게 아니라 뭐 무릎이나 허리 통증, 심지어는 몸 전체 건강까지 영향을 미치기도 하거든요.
네, 맞습니다. 발은 정말 중요하죠.
그래서 오늘 저희가 좀 깊이 이야기 나눠볼 주제는요. 바로 이 발 건강 문제의 근본 원인이 대체 뭘까 하는 겁니다. 흔히 겪는 족저근막염이나 뭐 무지외반증 같은 문제들 있잖아요. 이런 게 주로 현대인의 잘못된 생활 습관, 예를 들면 뭐 신발 선택을 잘못했다거나 활동 방식에 문제가 있어서 생기는 걸까요? 아니면 사람마다 타고난 발 구조나 뭐 생체 역학적 특성 같은 게 더 결정적인 요인일까요? 이게 오늘 저희의 주된 논점입니다. 저는 일단 생활 습관의 영향이 훨씬 크다. 이 관점에서 좀 이야기를 풀어보겠습니다.
아, 그거 아주 흥미로운 질문이네요. 저는 반대로 개인의 그 생체 역학적 특성하고 타고난 발 구조 자체가 발 문제 발생에 훨씬 더 근본적인 역할을 한다. 이런 관점에서 한번 논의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물론 뭐 생활 습관의 증상을 유발하거나 악화시킬 수는 있겠죠. 하지만 문제의 그 뿌리, 그 근본에는 종종 개인의 구조적인 어떤 취약성이 자리 잡고 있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네, 그럼 제 입장을 먼저 좀 구체적으로 말씀드려 볼게요. 저는 현대 사회의 생활 방식 자체가 발 건강에 정말 큰 부담을 주고 있다고 생각해요. 특히 신발의 변화, 이거 무시 못하죠. 예뻐 보이려고 선택하는 그 뾰족한 구두나 아니면 아주 높은 하이힐 있잖아요. 이런 게 발가락 공간을 막 억지로 누르고 발의 정상적인 정렬 자체를 무너뜨리거든요.
음, 조사를 해보니까 한 오십 대 여성 C씨 사례가 있었는데 이분이 무지외반증으로 꽤 고생하셨어요. 근데 원인을 따져보니 오랜 기간 하이힐을 신은 게 주된 원인 중 하나였다는 거죠. 이게 그냥 발가락 모양만 변하는 데서 그치는 게 아니라 걸음걸이까지 변하게 만들고 결국에는 무릎 관절염으로 이어져서 수술까지 받게 되셨다는 그런 안타까운 경우였습니다.
아, 하이힐 문제 정말 심각하죠.
네. 그리고 또 요즘 신발들 보면 쿠션이 너무 과하거나 반대로 발을 제대로 지지해주지 못하는 신발도 많아요. 이런 것들이 발이 원래 가지고 있는 그 충격 흡수 기능을 약하게 만들고 특정 부위에만 계속 압력을 주게 되는 거죠. 활동 방식의 문제도 있어요. 많은 분들이 평소에는 활동량이 좀 적다가 주말에 갑자기 막 몰아서 격렬한 운동을 하시거나 아니면 딱딱한 아스팔트 위를 충분한 준비 없이 오래 걷거나 뛰는 경우가 많거든요. 조사를 보면 사십 대 직장 여성 B씨의 경우가 있었는데 이분은 족저근막염 때문에 아주 심한 통증을 겪으셨어요. 근데 그게 갑작스럽게 활동량을 늘린 것과 관련이 깊었다는 겁니다. 이처럼 저는 현대인의 신발 선택 문제, 또 갑작스러운 활동 패턴 변화, 그리고 이런 딱딱한 지면에서 생활하는 것 같은 환경적, 생활 습관적 요인이 발 문제를 일으키는 가장 큰 주된 동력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물론 생활 습관이 발 건강에 영향을 미친다는 점, 뭐 그 점은 당연히 부정할 수 없습니다. 네. 하지만 저는 그것이 문제의 본질이라기보다는 이미 그 사람 안에 존재하는 구조적인 약점을 드러나게 하거나 혹은 악화시키는 일종의 촉매제 역할을 한다고 봐요. 예를 들어서 평발, 그러니까 편평족을 한번 생각해 보시죠. 발의 아치가 선천적으로 좀 낮거나 아니면 후천적으로 무너진 경우에요. 이런 분들은 발이 걷거나 뛸 때 충격을 효과적으로 흡수하지 못하거든요. 이런 구조적인 특징을 가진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뭐 말씀하신 족저근막염이나 아킬레스건염 같은 문제에 훨씬 더 취약할 수밖에 없어요. 생활 습관이 아무리 좋아도 발의 그 구조적인 기반 자체가 약하다면 특정 활동에서 문제가 발생할 가능성이 당연히 높아지는 거죠.
네, 그럴 수 있겠네요.
그리고 무지외반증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물론 꽉 끼는 신발, 그게 악화 요인이 될 수는 있겠죠. 하지만 가족력, 그러니까 유전적인 소인이 아주 강하게 작용한다는 연구 결과가 상당히 많습니다. 발의 특정 뼈 구조나 인대의 유연성 같은 것들이 유전적으로 무지외반증에 취약하게 만드는 거예요. 실제로 어떤 사람들은 불편한 신발을 정말 평생 신어도 무지외반증이 안 생기지만 또 어떤 사람들은 비교적 편한 신발을 신는데도 불구하고 발가락 변형이 계속 진행되거든요. 이건 단순히 생활 습관만으로는 설명하기 좀 어려운 부분이죠. 조사를 보면 당뇨병 환자 A씨 사례가 있었는데 작은 물집을 그냥 방치했다가 심각한 감염으로 이어져서 결국 발목 아래를 절단하게 되셨다고 해요.
이것은 혈액순환 장애나 신경병증 같은 기저질환, 즉 신체 내부의 어떤 취약성이 외부 요인, 그러니까 작은 상처 같은 것과 결합했을 때 얼마나 심각한 결과를 초래할 수 있는지를 아주 극명하게 보여주는 사례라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저는 개인의 그 생체 역학적 구조와 유전적 소인이 발 문제의 훨씬 더 근본적인 원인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아, 정말 흥미로운 지적이십니다. 하지만 그 유전적 소인이나 구조적 약점이 있다고 해서 반드시 문제가 발생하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예를 들어서 무지외반증 소인이 있는 사람이라도 발에 편한 신발 잘 골라 신고 또 발 관리를 꾸준히 신경 써서 한다면 변형 진행을 늦추거나 아니면 통증 없이 잘 지낼 수도 있거든요. 반대로 구조적으로는 뭐 크게 문제가 없는 사람이라도 매일같이 발을 혹사하는 그런 환경에 노출된다면 문제가 생길 수 있는 거 아닌가요? 아까 말씀드린 씨씨의 경우처럼 젊었을 때는 괜찮았을지 몰라도 수십 년간 하이힐을 신으면서 발에 계속 누적된 스트레스가 결국 문제를 일으킨 건 아닐까요? 그러니까 제 생각은 구조적 약점은 어떤 가능성을 높일 뿐이지 실제 문제를 딱 발현시키는 것은 후천적인 생활 습관이라는 그 방아쇠의 역할이 더 중요하다고 보는 거죠. 특히 현대사회의 이른바 신발 문화는 발의 자연스러운 기능을 억압하고 변형을 유도하는 아주 강력한 환경적 요인이라고 생각합니다. 발가락을 자유롭게 움직이지 못하게 하고 발바닥의 감각을 둔하게 만들고 또 인위적인 지지구조로 발 자체의 근육을 오히려 약화시키는 이런 현대 신발의 문제점을 정말 간과할 수 없다고 봅니다.
네, 물론 생활습관 관리가 중요하고 문제의 발생을 예방하거나 늦추는 데 도움이 된다는 점에는 저도 전적으로 동의합니다. 하지만 그 방아쇠 역할이 근본 원인보다 더 중요하다고 보기는 조금 어렵지 않을까 싶습니다. 비유하자면 총의 총알, 그러니까 구조적 약점이라는 총알이 장전되어 있지 않다면 아무리 방아쇠, 즉 생활습관이라는 방아쇠를 당겨도 격발되지 않는 것과 비슷하다고 할 수 있겠죠. 무지외반증의 경우 십 대 청소년기에도 발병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는 신발 착용 기간이 그렇게 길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유전적이나 구조적 요인이 얼마나 강력하게 작용하는지를 보여주는 하나의 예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평발이나 요족, 그러니까 아치가 높은 발 같은 구조적인 문제는 신발이나 활동과 관계없이 발 자체의 압력 분포를 비정상적으로 만들어요. 예를 들어 요족의 경우 발 앞쪽하고 뒤꿈치에 체중이 너무 집중되어서 굳은 살이 쉽게 생기고 발목 염좌가 잦아지는데, 이건 특정 신발이나 활동 때문이라기보다는 발의 구조 자체가 가진 특성에서 비롯되는 문제라고 봐야죠.
따라서 저는 문제의 근본 원인을 해결하거나 관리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개인의 발 구조와 생체 역학에 대한 정확한 평가가 우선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생활 습관 개선은 그 위에 더해지는 어, 뭐랄까 보조적인 관리 전략이라고 보는 거죠. 예를 들어 족저근막염 환자에게 단순히 쉬세요 또는 좋은 신발 신으세요라고 말하기보다 그 사람의 발 아치 형태나 걸음걸이 패턴 같은 것을 분석해서 맞춤형 스트레칭이나 혹은 보조기, 깔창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처방을 고려하는 것이 훨씬 더 근본적인 접근일 수 있다는 겁니다.
그 관점도 물론 일리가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여전히 현대 생활 환경의 영향력을 좀 더 강조하고 싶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요즘 대부분 딱딱한 콘크리트 바닥에서 생활하는 게 보편화되었잖아요. 이게 발이 받는 충격량을 과거와는 정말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크게 만들었습니다. 이건 뭐 발의 구조적 약점 유무와 관계없이 모든 사람에게 부담을 주는 요인이라고 생각해요. 또한 과거에 비해서 우리가 앉아서 생활하는 시간이 늘어나면서 발과 다리 근육이 전반적으로 약화된 상태에서 갑자기 운동을 시작하는 경우가 많아졌어요. 아까 말씀드린 B씨의 족저근막염 사례처럼요. 이건 근육이나 힘줄이 미처 준비되지 않은 상태에서 과도한 스트레스를 받게 만들어서 염증을 유발하는 아주 전형적인 패턴이거든요. 그러니까 구조적인 문제가 씨앗이라면 현대의 생활 환경과 습관은 그 씨앗이 발아하고 막 자라나도록 하는 토양과 물 역할을 하는 셈인데, 이 토양과 물의 영향력이 너무나 커서 씨앗의 종류, 즉 구조적 약점보다 오히려 더 결정적인 요인이 될 수 있다는 거죠. 따라서 발 문제 예방과 관리의 핵심은 발에 가해지는 그 외부 스트레스를 줄이는 생활 습관 개선, 예를 들면 충격 흡수가 좋은 신발을 선택한다거나 점진적으로 운동 강도를 늘린다거나 발 스트레칭을 생활화하는 것, 이런 데에 더 무게를 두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현대 생활 환경의 도전, 그걸 부정하는 건 아닙니다. 딱딱한 바닥, 부적절한 신발, 잘못된 운동 습관, 전부 다 발 건강에 해로운 영향을 미치죠. 네, 하지만 모든 사람이 같은 환경에 노출되어도 왜 어떤 사람은 발 문제가 생기고 어떤 사람은 그렇지 않은가 하는 사실은 어떻게 설명해야 할까요? 저는 바로 개인의 그 생체 역학적 차이, 다시 말해 구조적인 회복 탄력성의 차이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어떤 발은 그러한 스트레스를 충분히 견뎌낼 수 있는 구조적인 강점을 가지고 있는 반면 어떤 발은 작은 스트레스에도 쉽게 무너지는 구조적인 약점을 가지고 있는 것이죠. 따라서 토양과 물이 아무리 좋아도 씨앗 자체가 약하다면 건강하게 자라기 어렵듯이 생활습관 개선만으로는 분명히 한계가 있을 수 있습니다. 실제로 많은 연구에서 평발이나 특정 발 형태가 특정 발 질환의 위험을 아주 유의미하게 높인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고요.
아, 그리고 조사에 따르면 육십 대 남성 D씨가 다리 통증과 상처가 잘 낫지 않는 것을 그냥 노화 때문이려니 하고 넘겼다가 나중에 말초동맥 질환으로 진단받았다는 사례가 있습니다. 이 사례는 발 증상이 때로는 생활 습관과는 별개로 전신 질환이나 혈관 문제 같은 내부적인 요인을 반영하는 아주 중요한 신호일 수 있다는 점을 시사합니다. 따라서 저는 발 문제를 평가하고 관리할 때 생활 습관과 환경 요인 못지않게 혹은 어쩌면 그 이상으로 개인의 발 구조, 생체 역학, 그리고 전신 건강 상태를 아주 면밀히 고려하는 것이 필수적이라고 봅니다.
네, 오늘 발 문제의 원인을 두고 이 생활 습관과 환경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제 입장과 또 개인의 생체 역학 대 구조적 요인이 더 근본적이라는 전문가님의 입장을 쭉 들어보았습니다. 어, 한 가지 분명한 것은 현대인의 발이 정말 다양한 도전에 직면해 있다는 사실인 것 같습니다. 제가 강조했듯이 부적절한 신발 착용이라든지 급격한 활동량 변화, 또 딱딱한 지면에서의 생활 같은 것들은 발에 상당한 부담을 주고 여러 문제를 유발하거나 악화시킬 수 있는 거죠.
맞습니다. 그리고 제가 또 강조했듯이 개인마다 다른 발의 구조적 형태나 생체 역학적 특징은 이러한 외부 스트레스에 대한 취약성을 결정하는데 아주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동일한 환경에 처하더라도 누구는 괜찮고 누구는 문제를 겪는 이유를 설명해 주는 거죠. 결국 발건강 문제라는 것은 어느 한 가지 원인만으로 딱 설명하기는 어렵고, 뭐랄까, 생활 습관, 환경, 그리고 개인의 내지적인 요인이 아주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일 가능성이 높다고 봐야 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논의를 통해서 발 건강을 위해서는 어떤 신발을 신고 또 어떻게 걷고 활동하는지와 같은 그런 외부적인 요인 관리와 더불어 내 자신의 발이 어떤 구조적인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 이해하고 그에 맞는 관리를 하는 내부적인 접근, 이 두 가지 모두가 중요하다는 점을 알 수 있었습니다. 어느 한쪽만 너무 강조하기보다는 좀 통합적인 관점이 필요해 보입니다. 청취자 여러분께서도 이번 저희 논의를 통해서 발 건강의 복잡성을 좀 이해하시고 또 자신의 발에 더 많은 관심을 기울이는 그런 계기가 되셨기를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하시면 더 좋은 많은 정보를 드리는데 많은 도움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